자, 면접 주제로 LNG 기지의 효율성과 친환경성을 높이기 위한 전략을 제시하시오. 자, 이 주제가 나왔다면 여러분들 어떻게 접근해 보시겠어요? 지원자 대부분은요, 이렇게 말해요. 친환경 연료니까 더 확대해야 됩니다. 혹은 전략 믹스에 활용하면 좋습니다. 뭐 맞는 말이긴 하지만요, 실무는 빠져있고 전략은 없는 답변입니다. 한국가스공사는 기술이 아닌 설비 운영의 효율과 온실가스의 감축, 그리고 현장 중심의 개선 전략을 말하는가 평가하게 되어 있어요. 즉, 운영할 수 있는 전략을 말해야 합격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한번 말해 보세요.
공사는 현재 다섯 개 기지에서 설비 최적화, 온실가스 저감 아이템 발굴을 진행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에이아이 기반의 예측 시스템을 도입하고 중소기업 협업을 통해서 기자재 국산화를 동시에 추진하면서 효율성과 공공에 대한 안정성을 함께 높이겠습니다.
네, 이 정도는 말해야 붙습니다. 실행력 있는 전략형 인재로 평가받기 위해서 노력하세요. 다음 영상에서는 한국가스공사 자주 나오고 있는 탄소 중립과 가스공사의 역할 질문을 구조화해서 답변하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면접에서 뒤집자.